아그리즈 액체복합비료 1일 이벤트 진행합니다. 20리터 용량 구매 시 5리터 상품 1종 무료 증정. 구매문의 1533-5931. 신바람 농자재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자재 판매 상품 아그리즈 액체복합비료 1일 이벤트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신규로 5리터 비료 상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출시 기념으로 1일 이벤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벤트 내용 1. 아그리즈 규산 액체복합비료 2. 아그리즈 유기가리 액체복합비료 3. 아그리즈 아미노산 액체복합비료. 해당 3종의 비료의 20리터 용량 구매 시 다음 3종의 5리터 상품 1종 무료 증정. 가. 아그리즈 드론규산 액체복합비료 5리터. 나. 아그리즈 드론아미노산 액체복합비료 5리터. 다. 아그리즈 티탄유황규산가리 액체복합비료 5리터. 드론용 상품의 경우에도 1:1000으로 희석 시 일반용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번 1일 이벤트 관계로 기존 진행해왔던 이벤트는 중단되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벤트 기간 4월 13일에서 6월 30일까지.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아그리즈 규산 201 99,000원 무료 배송, 아그리즈 유기가리 비료 201 99,000원 무료 배송, 아그리즈 아미노산 영양 액체비료 201 119,000원 무료 배송. 아그리즈 액체복합비료 1일 이벤트 진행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1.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